아, 이런 분위기일지 몰랐는데. 예, 아무 생각 없이 와서 한다고 했다가 지금 큰일 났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예, 저는 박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 간다 그 10주년 폐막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되게 많은 분들 오셨네요. 예, 예, 반갑고요. <laughs> 조용히 해주세요, 노진원 배우님. 예. 아, 예, 뭐 간다 많이 사랑해주신 분들과 함께 하는 것 같은데요. 안효건 PD님이 저보고 유도소년 관객과의 대화 때 했던 그 경찬의 테마송을 오프닝 무대로 했으면 좋겠다고. 예, 이 노래 같지도 않은 노래를 예, 도대체 왜 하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<laughs> 하여튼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봐주시고요. 예, 간다 폐막식 잘 즐겨주시기 바랍니다. 아, 그리고 오늘 그 유연 배우님 생일이라고 들었는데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박수 한번 주시죠. 예. <laughs> 네, 제 자작곡이고요. 예, 전혀 기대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예. 예, 이런 것도 처음 해봐요. 뭐 끼고 이런 거. 예, 집에서 앉아서만 해봤지. 굉장히 경박한 멜로디에 예. 찍을 가치도 없습니다. 찍지도 마세요. 예. <laughs> 이걸 못 찍습니다. 이걸. 원래 셋이서 했는데. 해볼까요? 알았어. 박수 함께 하시죠. 나가 경찬이여, 나가 경찬이여, 이 맘을 어찌해 불어 화영이여, 나의 사랑이여, 내 맘을 받아줘 불어. 난 전라북도 군산시의 박경찬, 전북 최고 유도부의 주인장. 나가 사투리 땐 십종팔 직업에도 마음만은 너를 향한 순정파여. 경찬이여, 나가 경찬이여, 이 맘을 어찌해 불어 화영이여, 나의 사랑이여, 내 맘을 받아줘 불어. 나 설레이는 맘을 안고 너에게로 가. 우리 함께 같이 하는 신촌 노래방, 벌렁벌렁 두근두근 환장하겠지. Calm down, it will be alright. 나가 경찬이여, 나가 경찬이여, 이 맘을 어찌해 불어 화영이여, 나의 사랑이여, 내 맘을 받아줘 불어 경찬이여, 나가 경찬이여, 이 맘을 어찌해 불어 화영이여, 나의 사랑이여, 내 맘을 받아줘 불어. 감사합니다.
아버지, 아버지? 네.